브리즈펌은 청순 로맨틱, 레이어드 볼드펌은 내추럴 글램이라고 표현하면 딱일 것 같아요. 제가 살면서도 한 번도 못 길러봤는데 얘는 오히려 제 머리보다 훨씬 더 머릿결이 좋아서. 안녕하세요, 케이린입니다. 오늘은 부쩍 추워진 계절을 맞이해서 긴 머리로 스타일링 변신을 해볼 거예요. 사용할 제품들은 제 최애 브랜드인 핑크에이지 신상 가발입니다. 한 가지만 써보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두 가지 가발을 들고 왔는데요. 하나는 브리즈펌, 하나는 레이어드 볼드펌이라는 가발이에요. 이 신상 가발들은 오픈 반가발이라고 하는데요. 오픈 반가발은 저처럼 숱이 많거나 붙임머리 착용 시 티가 많이 나는 분들이 좀 자연스럽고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정수리 쪽에 내 모발을 소량 꺼내서 착용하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고 불편함 없이 연출할 수 있어요. 저는 착용하기에 앞서 제품들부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브리즈펌인데요. 이 제품은 허리까지 오는 기장으로 보다 여성스러움이 극대화된 제품이에요. 뭔가 성숙하면서도 수수한 긴 머리의 로망을 이루어줄 것 같은 그런 제품이랄까요? <laughs> 과하지 않은 루즈컬로 여리여리한 느낌의 찰떡이에요. 두 번째 제품은 레이어드 볼드펌. 브리즈펌보다는 짧은 가슴까지 내려오는 내추럴한 기장으로 풀린 듯한 웨이브가 자연스러워 세련된 데일리용으로 딱이에요. 두 가지를 같이 보여드리면서 비교해볼게요. 브리즈펌은 청순 로맨틱, 레이어드 볼드펌은 내추럴 글램이라고 표현하면 딱일 것 같아요. 각각 원하는 분위기에 맞춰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. 게다가 이제 가을 계열이다 보니까 저는 분위기 변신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톤 다운 염색도 하고 왔는데요. 핑크에이지의 제품들은 색상이 진짜 다양해서 저처럼 탈염색 하셨던 분들도 자기에게 꼭 맞는 컬러를 선택하기가 참 좋더라고요. 저는 딥한 컬러로 염색했기 때문에 초코 브라운 컬러를 선택했어요. 이제 이 가발들을 직접 써보면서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브리즈펌부터 착용해볼게요. 옷도 갈아입고 왔어요. <laughs> 이 브리즈펌은 청순하고 수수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음, 요즘 같은 가을, 겨울에 생각나는 좀 몽환적인 영화 속 여주인공을 따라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분들도 말만 하면 다들 아실걸요? 그 남자 주인공의 얼굴이 자꾸 바뀌는 그 영화 있잖아요. <laughs> 그 영화 속 여주인공처럼 조금 내추럴하면서도 수수하게 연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래서 화장도 오늘 청순하게 했어요.
짠! 엄청 빠르고 간단하게 착용했죠. 수수한 매력과 여성스러움이 극대화된 제품이라 이렇게 니트에 매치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내추럴 본 청순미인 같은 <laughs> 그런 가발입니다. 이런 가슴까지 오는 긴 머리는 저는 제가 살면서도 한 번도 못 길러봤는데 이렇게 가발로 연출할 수 있으니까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데요. 그리고 머릿결이 진짜 좋아요. 머릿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저는 뒷머리는 숱이 진짜 많고 옆머리는 숱이 없어서 베이비 패스를 두 개씩 붙여줬거든요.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또 옷을 이렇게 갈아입고 왔어요. 두 번째로는 레이어드 볼드펌을 착용해 볼 건데요. 얘도 딱 보자마자 생각난 그런 여주인공이 있었어요. 이번에도 역시나 모습이 막 바뀌는 그 드라마 속의 여주인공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시죠? <laughs> 그 여주인공은 드라마 속에서 배우로 나오다 보니까 좀 화려하고 글래머한 스타일을 많이 하고 나왔었는데요. 이 레이어드 볼드펌이 그런 이미지에 딱 어울리겠더라고요. 이번에도 한번 착용해 볼게요. 어떤가요? 이번에도 이미지 변신 제대로 하지 않았나요? 층층이 나눠져 있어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가 강조된 레이어드 컷이랑 레이어드 펌. 요즘 되게 유행하잖아요. 이 가발로는 그런 스타일을 할 수 있어요. 컬이 너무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풀어져서 오히려 더 매력적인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머릿결이 이 제품도 진짜 좋아요. 얘는 오히려 제 머리보다 훨씬 더 머릿결이 좋아서 <laughs> 탈인데요? 제가 요즘 가발을 자주 사용하면서 진짜 느끼는 게 헤어스타일이 주는 힘이 엄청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헤어스타일을 핑크에이지의 가발 하나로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것. 그게 진짜 큰 장점이죠. 긴 머리를 하면 짧은 머리를 하고 싶고 짧은 머리를 하면 또 이렇게 긴 머리를 하고 싶고 진짜 욕심이 끝이 없는데요. 저는 지난번엔 포니테일을 써봤잖아요. 이번에는 이렇게 오픈반가발을 착용해봤는데 오픈반가발은 그 포니테일과는 다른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. 엄청나게 큰 스타일링 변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달까요? 어떤 날은 내추럴하게 내 본연의 머리 스타일로, 어떤 날은 또 매력적이게 이런 가발 스타일로. 여러분들도 핑크에이지 신상 가발로 이렇게 변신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저는 또 다른 리뷰와 꿀팁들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